오늘은 시원한 나무 그늘 밑에서 물놀이 할 수 있는 곳으로 갑니다. 얼마나 좋은 곳인지 확인하러 저랑 함께 가보실게요. Let's go!
가보자고! 어, 저쪽에 차 대면 되겠다. 아니다, 차 못 들어가네.
저 차 들어갔잖아.
어, 들어가도 되나?
되지 않나? 그 저거 요 옆에 치면 되잖아.
한번 가볼까?
어.
많이 없다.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갑다. 아, 이쪽에 차 대면 되겠다. 그지?
어.
일단 내려가 차 돌려봅시다. 저쪽에는 차를 못 대니까, 아, 여기 뒤쪽에는 안 되겠다. 그지?
음. 진짜지?
난감하네.
그러네. 아니면 아까 그 자리에 놔두고 차를 여기다 대는 수밖에 없네.
한번 물어볼까?
뭘? 어떻게?
이쪽 뒤쪽에 피칭해도 되는지 물어보고 하는 게 맞지 싶은데
여기, 여기 주차장에 텐트 설치 및 중장비 주차 금지 돼 있는데.
한번 물어보자.
음, 음, 그렇지.
어. 예, 여기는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요 앞쪽에 보이시는 이쪽 이제 사이트들이 다 만들어져 있어요. 그 이쪽에 피칭만 할 수 있는데 안전요원한테 물어보니까 주차장에서는 일단 피칭 자체가 안 되고요. 쪽에 보이는 요, 요 정해진 구역에서만 이제 피칭할 수가 있답니다. 그래서 양해를 구하니까 차를 잠깐 세우고 일단 짐은 내리고 이제 차를 다시 주차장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짐부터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동고리님 정신이 없어갖고 불판 다 놔두고 와가지고 지금 마트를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입구에 요 마트가 있는데 거기서 일단 석쇠를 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입구 쪽 보면 식당하고 뭐 주유소, 카페도 있고 편의시설은 가까운 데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
겠니? 어, 사라. 요거 하면 되겠다.
응.
얼마야?
삼천 원.
갑시다.
구백 원.
구백 원.
어.
치즈 한 개 사가자.
이거? 이거, 어, 어.
이건 일반 치즈, 이건 고구마래.
이거?
음.
방금 들었어요.
<laughs> 음, 수고하세요. 저희가 재작년에 이곳에 왔을 때는 여기서 캠핑을 한 게 아니라 저 맞은편 저쪽 주차장에서 했었는데 지금은 전면 금지입니다. 원래 구월 이십일 되면은 뭐 주차장법 개정되면서 뭐 막힐 건데 여기는 사전부터 지금 막아놓고 안전 요원들이 지금 아예 못하게끔 그렇게 제재를 하고 있어요. 자, 일단 저희는 피칭 먼저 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피칭하고 세팅 다 끝냈습니다. 저희 차는 이제 이동 주차를 할 건데요. 저거 관리하시는 분이 퇴근하시면서 내일 아침 여덟 시 반까지만 빼주면 된다라고 하셨는데 저희는 일단 이동 주차하기로 했고요. 자, 오늘 금요일이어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오시진 않았어요. 좀 한, 많이 한산합니다. 자, 주인은 천천히 한번 돌아보도록 하고요. 저희는 배고프니까 배부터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양 많다. 피자.
적시자.
어, 똑같아, 똑같아, 똑같아.
음, 괜찮네요.
고기, 고기, 고기. 아, 맛있겠다. 하이볼 내가 잘 만들었지?
좀 양이 너무 아쉽다.
막창 맛있다.
아, 물, 아까 강물 차온지 한번 들어가 볼 건데.
음, 이거 너무 좋다.
음. 일단 다리 밑이라가 물놀이 할 때 좋다니까.
어, 시원하잖아.
음, 그늘에서.
음. 술 주세요, 술. 아니, 색깔은 딱 하이볼인데? 먹을수록 똑같은데? <laughs>
바닥에 깔아놔줘야 이게.
어, 이렇게.
어떠노?
음.
미리 올리놔야 너무 속도가 안 쳐진다. 그지도. 진짜
멋지자.
이거 물러러 갈 거 있나? 그냥 목욕탕 왔듯이 그냥 저 안, 들어가, 저 앉아 있으면 되는 거야, 이거? <laughs> 아,
튜브 갖고 올걸? 또.
아, 좀 더 내려가면 또 일일구 부르게.
아니.
예, 예, 수고하세요.
고맙습니다.
지금부터 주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눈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유료 캠핑장과 같이 사이트 구분이 다 돼가 있는 곳입니다. 또 단점은 차량을 진입시켜서 뭐 오토 캠핑처럼 할 수 있는 곳은 아니고요. 차량은 건너편 쪽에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왜건이나 이런 걸 가지고 짐을 이동을 하셔야 되는 단점은 있습니다. 일단 주변을 천천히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지 입구는요, 저 앞에 보이시는 밀면 석쇠불고기 현수막 쪽으로 진입하시면 되고요. 진입로 맞은편 쪽에는 카페와 마트 등이 있습니다. 노지 입구 쪽부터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노지 입구로 오시면요, 이렇게 삼거리가 나오는데 좌측편으로 가시게 되면은 주차장, 우측편이 피칭할 수 있는 노지 캠핑지입니다. 그리고 정면에는 물놀이 할 수 있는 다리 밑에서 시원하게 그늘에서 물놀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. 일단 노지 캠핑지 쪽으로 먼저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는 어제 저희가 와보니까 그 차량 진입은 안 되는데 여기 관리자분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요 앞쪽까지만 이동해서 짐 내리는 정도는 또 배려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렇게 양해 구하고 여기서 짐 내리시고 차는 주차장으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노지 캠핑지 안으로 들어왔는데요. 여기는 대략 저희가 세어보니까 한 삼십 개 팀 정도가 동시에 캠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. 한 사이트 방 크기가 웬만한 유료 캠핑장 사이트만큼의 크기가 나옵니다. 일단 저 뒤쪽 끝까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딜 가나 알박기가 정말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예외 없이 알박기 텐트가 다섯 동 정도가 있는데요. 참 답답한 현실입니다. 일단 저 앞에 보이는 노란 현수막 있는 쪽까지가 요 사이트의 끝인데요. 이제 이곳 포인트의 끝 지점인데 그 앞에 보시면은 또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. 요 안쪽 편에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푸세식이지만 이제 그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일단 그쪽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포인트 끝이고요. 자, 이 푸세식 화장실, 아, 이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좀 처참하네요. 조금 멀더라도 저 주차장 뒤쪽에 수세식 화장실을 이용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좀 전에 말씀드렸던 노지 진입로 이외에 요 다리 끝나는 지점에서 요 좌측편으로 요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, 여기서 차량을 세우시고 밑에 피칭하시고 뭐 차, 차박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도 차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이 안쪽으로 사이트 내로 차량이 진입이 된다면 정말 멋진 곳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계고장이 붙어 있는데 이동 뭐 아니 철거하라고 지금 돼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 텐트 소유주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보시죠. 진짜 대박입니다. 대박. 뭐 판단은 알아서 하십시오, 프로님들이. 요 다리 밑으로 요래 내려오시면은 요 단장천에서 이렇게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 장점은 햇빛이 내리쬐는 낮에도 다리 밑 그늘에서 시원하게 물놀이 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아, 여기 단장천 물도 진짜 깨끗해요. 정말 물이끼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. 요 단장천에서 이제 물놀이 하시고 요 밖으로 나오시면은 바로 요 개수대가 있습니다. 개수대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개수대 물 얼마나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. 아, 물 잘 나옵니다. 자, 여기가 주차장인데요. 어제 여기 안전요원께서는 이쪽에서 피칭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어제 밤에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어요. 거의 다 피칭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재가 많이 힘들다고 하시네요. 싸움 날 부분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뭐 한두 분이면 몰라도 대부분이 전부 다 이러고 계시니까 그래도 좀 협조 요청 해주시면은 좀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. 어차피 또 뭐 구월 이십일 되면은 이제는 이렇게 하고 싶어도 뭐 한 삼십만 원, 오십만 원씩 이제 벌금 물어가면서 하셔야 되니 이제 이런 모습도 이제는 거의 마지막이라고 막바지라고 보입니다. 자, 노지의 꽃 화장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장실은 수세식이고요. 관리 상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. 세면대물도 잘 나옵니다. 화장실은 없으니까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. 혹시나 이제 화장실에 오셨는데 뭐 이용하신 분들이 다 차 있어서 이용할 수가 없다 그러시면 여기 대각으로 쭉 보시면 저 끝쪽에 저기는 푸세식인데 일단 급한 대로 이용하시기는 괜찮습니다.